할 사람.
내가 넘어갈게.
은주가 깔 거야?
응.
어떻게 할 거야?
누가 넘어올까?
나, 나, 내가 A 갈게. 내가 A 좀 더 빠르다.
어, 어, 내가 내가 피할게.
난 뒤질 수 있으니까.
아 삐탄 삐탄.
누나 그럼 기다려. 아, 누나도 B 갈래요? 그럼 이 판은 둘이 B 가봐.
어, 불치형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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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돈다, 핑.
이 판은 둘이 B 가보고. 그러네. 불 피 피 돈다.
어쩔 수 없어.
아이고. 내가 갈게.
오.
내가 넘어갈게. 나 넘어갈게.
불치형 핑 돌아요.
뭐야, 어떻게 잡았대?
어,
아, 내가 연막 안 까고 넘어갔어.
아, 그래? 에이스는 안 돼? 아니, 에쇼스나야? 에?
어, 애쇼시 없어.
애니 다운.
나이스.
나 이제 집중할게.
그러니까 유빈이가 갔어야 되는데. 어, 지 알아서 함.
삐롱 한 마리.
저 목욕탕 들어가면은 누나가 센 좀 도와주세요.
오케이.
낚시 자리 폭 하나.
들어왔어요?
아, 죽었어요.
오케이.
도와주면 안 될 듯?
<laughs>
<laughs> 비 올 것 같긴 한데.
배터리.
아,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지?
야, 유빈아, B쪽 넘어가 있자 그냥 아싸리.
어, 애쇼길, 애쇼길.
어.
왔다 왔다.
야, 삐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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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었다.
에이, 에이, 삐삐삐삐삐삐삐삐.
오 피오 피오 짱가님 피오. 원헤드야.
애쇼, 애쇼길 필, 애쇼길 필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.
비롱스나 비롱스나 비롱스나.
애쇼
삐둘
뭐야, 누나 언제
다운.
삐둘 라스트 삐둘이야 삐둘이야
들어왔어?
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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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삐둘 삐둘이야. 나이스. 필.
나이스.
야, 비롱스나 비롱스나
예, 삐롱, 삐롱.
뭐야, 또 들어왔다.
비롱키스나.
아, 들어왔다.
모였다
삐사이트, 삐,
목욕탕, 목욕탕,
모였다 모였다 모였다
모였다, 모였다.
목욕탕.
모였다.
롱, 롱 쨘다, 롱 쨘다, 롱 쨘다, 롱 쨘다.
삐롱 찐다, 삐롱 찐다, 삐롱 찐다.
목욕탕 피육십, 목욕탕 피육십, 뭐 목욕탕 피육십.
알았어.
아니
<laughs>
바로
이거 아 자시됐어. 자시돼 있는 거야. 기다렸다 해. 그게 널 어.
오른쪽.
아.
됐어 됐어 됐어. 아니야 아니야, 됐어. 잘했어 잘했어.
바로 돌려도 돼.
앞에 있다.
안 빠질 것 같아.
오!
그렇지 그렇지.
나이스.
이거를.
스나든 거 들었어 소리?
예 들었어요, 들었어.
어, 너한테만 들렸나 보다.
백도.
유비야, 잘, 잘했다.
어, 잘했어 잘했어.
유비야, 좋다.
네.
어, 잘했다, 잘했다.
근데 내가 넘어가 있으라 했지 딱.
나이스. 좋았어, 오늘.
어우 개 아파.
언니 필이다.
<laughs> 우리 곧 죽겠는데?
개 아파.
누나 그냥 폭대기 하죠. 누나 폭대기 해.
유비야, 쏘빠줘.
누나 폭대기 해. 이쁘당 이쁘당 누나 폭대기 해요. B 안에서. 쌤 내가 봐줄 테니까.
미안해서.
예. 예.
어 왔다 삐 왔다 이미
왔다.
B
왔다. 삐롱
아이고 아이고
들어왔다.
이미 왔다.
아.
들어왔다. B 가야 되겠는데?
이미 열려있어.
아, 미친. 필, 필.
패스 하나.
넘어 아 넘어갔다. B 죽어
아 쌍문 왔다.
쌍문.
B 죽어.
쌍문 왔어요.
쌍문 나갔어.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요.
피 얼마야 피
아, 샤도 맞으면
쌍문 나갔어.
얼마야?
신전, 신전 피 칠십육.
들었나?
칠십육이요?
어, 칠십육. 한 발뿐인 걸.
뭐야?
쌍문, 쌍문, 쌍문.
폭, 폭.
아, 이게 폭이 맞네.
센필.
센 피일짜리?
나이스.
그리고 신전 일 층 아까 하나 있었고.
나이스.
레볼 피육 칠십육.
레볼이 신전이었어.
어, 뭐야, 왜 여기 있어?
아, 까비.
아이씨.
까비 까비.
<laughs> 아, 놀래라, 씨.
아, 이거 그냥 내가 B 갈게. 나랑 은주랑 B 갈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근데 한 명 대기 쳐야 되는데.
아, 월샷.
그냥 누나가 쌤 보죠?
폭 한 개만 깔게요.
예, 누나가 쌤 봐주세요.
오케이.
애쇼 맞은 거 없고.
야, 유빈아, 거기 폭 온다 조심해라.
아니 목욕탕을 노리고 플레이.
무슨 폭이야? 아니, 여기 폭을 왜 까?
아이고. 써줄게, 빼봐봐.
어, 쫓아온다. 쫓아오는 느낌인데?
뭐 그냥 들어가는 것만 찍고 있다.
뺐다, 뺐다.
<laughs> 아니 저 오른쪽 들어가는 것만 노리네. 저러면 그냥. 아 은주가 거기 있으면 되겠다. 굿 굿 굿.
나이스.
나이스.
어때 백업?
좋았다 좋았다.
세님.
폭!
아씨 말 걸지 마.
세님. 용민님 용민 세님 용민님 필.
<laughs>
됐다.
오케이.
맞다. 세님 그대로.
뽑아줄게요.
대문 쪽.
안 맞는다 안 맞는다.
뺐다.
빠져 빠졌는 듯.
있나 보다.
<clears throat> 그래?
삐, 삐롱 사운드?
나 센 혼자 봐주세요.
삐로 가봐요.
아 왜 씨발 이럴 때 이럴 때 오는 거야.
어 사운드 애쇼 사운드.
혼자 A 한 명 죽으면 안 죽었네.
하나 다운. 포포포포 이제 포.
신주
나이스
나 잠깐
질러줘.
반피 안 봐요?
떨어졌어. 잠깐 잠깐 비상 비상.
응?
예.
괜찮 괜찮.
야 이제 봐 이제 봐 이제 본주 본주. 쌍문 쌍문 쌍문.
쌍문스나?
스나야?
아, 그냥 지를게.
그럴래?
애쇼 다운.
다운.
아
나이스.
어 아까 레볼루션이 먼저 찍혔는데?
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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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
쌍문 쪽이었는데?
애주시래 애주시래
아 이제
애쇼 애쇼.
애주시래.
<laughs>
봤어 봤어 봤어.
야 근데
아, 너 어떻게 구 킬 했냐? 스나 들었어?
나 스나 들었어.
아, 이럴 줄 알았다.
몇 명 잡았어?
<laughs>
몇 명 잡았어 스나로?
<laughs> 네 명 잡았어.
아, 야, 나 너무 늦어!
스나 스나 잡았어.
아!
괜찮아 괜찮아. 천천히 넘어가자.
네 명 잡았어.
우리 오늘 삐뚤이겠다 이거.
나 녹화하고 있지 근데. 어, 녹화됐다.
이거 삐지른다, 무조건.
가자.
아, 씨발. 나 피해?
음. 뛰었다 뛰었다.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어.
아, 미친.
나 삐 갈게.
아.
아 뭐야 나 피 팔 됐는데?
아, 야, 나 너무 늦었어.
어 방금은 턴 늦었어. 어쩔 수 없어.
턴이. 나 턴
기다
형 와봐 형 와봐.
십오 분이었어.
기다렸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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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 많이 빠졌어.
어우 맞다.
깨벽 아래.
아,
월샷. 아 월샷.
아. 아, B 바로 뛰는 거였는데 턴 늦어가지고.
패스 패스 하나?
아, 연막턴이 너무 늦었어. 나 쌍문턴이었다니까?
뽀삐 필.
어.
아 설대 필에 뽀삐 필에 목욕탕 하나 있었고 깨벽 아래 하나 있었다.
설대 필. 필 둘.
깨벽 아래 필당.
못 살았어.
깨벽 나왔다 깨벽 나왔다 깨벽 나왔다.
아까 나 몸 부서지겠다 부서지겠어.
어우, 정신 존나 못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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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어 센 센 센 센.
아, 씨발, 턴 존나 이상하게 주네.
아니 나 낙댐 잘못 먹었어.
괜찮아. 한 번 이상 해줬잖아. 이번에는 잘 나왔다.
내가 할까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덕후 있어. 스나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 자, 넘어갈 때만 안 맞으면 돼.
애쇼 한 명 가야 돼 애쇼.
오케이.
아 월샷 맞아.
쌍문 따 뭐야 나 개 잘 받았어.
나이스.
핵 같아.
나이스.
<laughs>
아니 어차피 은호 또 목욕탕 노릴 거 아니야?
<laughs> 그냥 걸어가면 쏜 느낌.
없네.
없어?
아 치킨가 못 넘어갔구나.
응?
없어, 우와?
응 없어 없어 없어.
나 나 좀 봐야
음.
갈래? 오케이.
<clears throat>
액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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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 액션 넷.
애신 애신 내시래 애신 내시래.
이거 이거 부추 배추나 필 배추나 필 손시려 필 반.
오케이. 피 많이 깠네.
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.
배추나 개피 나이스.
나이스.
아, 오,
피만 따면
개피 많아
짱가님.
애신 들어온 거 아니야?
개피 많아.
어, 센 가도 피 삼십.
예?
개피 많아 개피 진짜 많아.
개피 둘 이상, 개피 둘 이상.
아 짱가는 짱가 피 얼마야?
설대 하나 들어왔다.
애설 때, 애설 때.
짱가 육십.
애설 때, 애설 때 둘,
나이스.
필, 때 왼쪽, 왼쪽 필.
애설 때 둘. 누나 왼쪽 필이야. 그 다음에 설대, 설대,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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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기다.
나이스 나이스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아 빼꼼 빼꼼 빼꼼.
빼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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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꼼.
아이고.
빼꼼.
아, 우리 어디 있어?
빼꼼
아.
우리 아직 멀었어.
빼꼼 피백. 피백이에요 형님. 어 있다 있다. 왼쪽으로. 아.
아 아니 이게 왜 튀어?
평화롭다.
아 까비.
아. 아 처음 게 왜 튀지?
까비.
아씨. 잘 막았는데 내가 못 잤다. 잡을만 했는데.
아, 턴 존나 족같이 주네, 진짜.
괜찮아 괜찮아 화이팅.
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 저
피 누나 피 넘어가야 돼요, 이러면.
오케이.
나 센 A에서 볼게, 그냥.
세니, 세니, 세니. 아우, 아다리.
B 들어왔다 B 들어왔다. 아, B 먹혔어 B 먹혔어.
세니 있어요, 세니.
죽어야 돼. 아 P P 백이네. 필 필이야 그거 필.
패스 하나.
정말 다운.
오.
내 폭 어디가?
깨벽, 깨벽.
깨병.
이건 나 필이야.
님 필.
아 배 나이스. 나이스.
해치풀 해야 되겠는데?
폭.
어어 오 뭐야.
오 잘 오 잘 피했다.
무슨 폭이세요?
해치풀 하면 돼 유빈아.
아!
와, 진짜
아.
와,
개빨랐는데 나도 정말 속, 엄청난
어 맞아 맞아 맞아.
까비.
속도였는데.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
응, 엄청 무섭.
아깝다.
어 그냥 배제하고 B 바로 뛰는 게 까다롭긴 하다. 턴 잘 나왔고 이번엔.
오케이.
어 아이고 이거 B 또 바로 뛰었을 것 같아. 아 진짜 총 주, 총 들어봐.
쌍문 다운.
아이고 나 패스하다 죽었어.
왔다, 왔다, 왔다.
패스하다 죽었어.
나 이거 헤드 잘 누르게 된다.
너 그냥 B 들어가 봐요. 누나 그냥 B 올라가요.
응?
쌤 봐주, 보고 있으니까.
됐어 됐어. 이렇게 보고 있으면 돼. 이렇게 보고 있으면 돼. B
왔다, 왔다.
삐 왔다, 삐 왔다.
하나 더 B 하나 더 B 하나 더.
나 삐 갈게.
아니 B 들어가 있어줘야 되는데. 아이고.
아우, 사십.
아니 들어가서 본 거 아니에요? 쌤 보고 있었나?
들어가서 봤어요. 깨벽 안에서.
아 그래?
쌍문, 나 대문 나왔다, 대문.
빈님 사십.
대문 나왔어.
킬을 못 하겠네. 아.
백홈 아래, 깨벽 아래 꽃빛인데?
어 있다 있다. 신전으로 신전으로 해치풀 하면 돼. 해치풀 하면 돼.
아,
나이스.
나이스.
덕규!
이걸 막네.
아, 씨. 연막 들기 싫어, 씨.
아 근데 이게 늦게 또 다이나도 까서 존나 짜- 까다롭네.
화이팅 화이팅.
이거 애쇼 한번 턴 빠르면 역으로 질러볼래? 한 명만?
네.
아, 턴 봐봐. 야, 이거 일 턴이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이 턴이 넘어가죠. 차라리 그냥 그렇게 해도 하자.
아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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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니까 지금은 가고 이미 온 거 생각하고 이미 온 거 생각하고 있자. 아, 이미 왔을 것 같아서. 왔다 온 거 아니야?
오 센터.
나이스 나이스. 잠깐만 내가 체킹해줄게.
덕경 뺄 수 있나?
애쇼 하나, 애쇼 하나.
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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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아 미안 필. 현대 필이야. 애샷 애샷길.
쌤 보고 있지?
이거 저기 하자도 스나 있었음.
음 벽.
저기 하자.
아, 쌍문 쌍문 안에
아유 쌍문.
창문까지.
쌍문 안에 있고 저기 하자.
숨어있네.
올 여기 누 누나가 누나가 쌍문 봐줘야 편한데 자리가.
저기 하자 둘. 저기 하자 둘.
가는 중, 가는 중.
예. 좀 왼쪽 벽에 붙어 있어야 좋아요.
누나 쌍문 전진 좀 가서 가주자.
어 아이고.
아, 모네드야 이거.
전진 좀 가주자.
애쇼 애쇼
쌍문 쌍문 필이야 필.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.
나이스 필 다운.
아닌데?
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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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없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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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쌍문 먹고 있어요. 누나 쌍문 먹고 있어요. 애쇼스로 다 갔나?
애쇼 다 한 거 같은데?
누나 뒤치 가는 중.
아니, 부팅 좀 해줘.
누나 가봐도 돼 이트? 가봐도 돼.
어 잠깐만.
아니, 너무.
저 빼꼼자리 조심. 아 폭.
폭.
아 뽑았다.
폭폭폭폭폭.
아이고.
아 누나한테 폭 갔다. 발 앞에 발 앞에.
아유 까비.
가비. 애쇼도 한 번 더 가야 되겠다. 누나 그 바로 앞에 있어요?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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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 저기 부팅했으면 죽는 자리인데 아다리 아깝다.
아 까비. 예.
자, 레드백.
네.
괜찮아. 내가 좀 살아났어.
화이팅.
야, 이거,
어때?
네.
야, 이거 패스 좀 찍어줘.
B 한 명 따라갈래?
누나 삐.
누나 누나까지도 갈래요?
나 나 나.
B?
나도.
아 안되네. 늦었어.
하나 지나갔다.
패스 패스 일 턴 패스야 일 턴 패스 일 턴
하나.
아니.
패스.
누군데?
모르겠어. 현대까지 현대랑 일 턴 패스인데 뽀삐 같은데.
얼마? 음.
저 센 들어왔어요.
어 좋다 좋다 좋다.
B를 우린 해볼까?
그러니까 B가
앞에.
세 명에서 해볼래? 세 명에서? 은주 누나?
아, 해보자.
그래?
여기.
나도 가줄게. 덕규가 쌤 막아놔 일단.
일단 목욕탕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.
네.
불투는 뒤에 있으면 되고.
목욕탕 좀. 기다 기다 누나 너무 빨라.
애쇼에.
어
어.
가.
투라풀일 것 같아.
하나 둘
왜?
하나 둘.
셋. 가가.
왜?
바로 앞에 다운.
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.
하나
목욕탕 목욕탕 있네.
무조건 하나 더 있어.
목욕탕 목욕탕 목욕탕.
어우 아.
예? 나이스 나이스 했어 했어 했어. 어 유빈아 설해줘 유빈아 설해줘.
했어 했어 나.
센 다운. 적배 하나 더, 적배 하나 더. 순한 거 같은데?
어
뭐야 왜 소리 안 돼?
아, 올려자 올려자 올려자.
다운.
내쇼, 내쇼, 다운.
어디야?
다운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소리 왜 안 돼?
야 근데 목욕탕이 있는데 어떻게 거기까지 갔어 유빈아?
아니, 목욕탕을 거,
목욕탕에 앉아 있었나? 계속 앉아 있었어.
자꾸 자꾸 눌
걸어하고 있, 걸어하고 있었나 봐.
어 그냥 숨어만 있었어.
그래?
뒤늦게 열었다가 깜짝 놀란 거야 자기도 지금 죽어가지고.
어, 개빠른데?
<laughs>
지금은 일 턴 패스는 없고 유, 은호 패스다. 은, 은호 패스, 은호 패스.
레볼루션 패스.
누나 우리 가질까?
아, 그냥 가보.
가자 가자 가자.
어, 가볼래, 가볼래?
따라갈게 따라갈게 따라갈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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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나 애쇼.
아이고.
아, 빼꼼다리, 빼꼼다리. 아, 깨벽 빼꼼다리. 둘 하나, 하나, 하나 더.
바로 앞에 오른쪽 오른쪽.
어
아이고, 피 얼마예요?
둘 다운.
애쇼 다운.
필, 필, 필.
애쇼 둘 애쇼 둘.
A 둘 다운 A 둘 다운.
에이틀, 에이틀, 에이틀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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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아래 다운.
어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 야, 너
나이스.
쌍문 있는 거 아니야?
혼자 다 한다.
쌍문
몰라.
하나 어디야 하나?
쌍문 쌍문.
나갔어.
쌍문 쌍문 왔네. 쌍문 온 거만
어, 싹, 싹,
에롱, 에롱.
잡고 B야
싹.
나이스.
last B B B B B.
설해봐, 설해봐, 설해봐.
필.
야, 삐내리막이야, 삐내리막.
몇 대
설해봐, 설해봐.
라스트 필, 라스트 필.
때려놓자 몇 대 때려놓자.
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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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.
설해, 설해, 설해.
아 적배 적배.
에?
뭐야, 한 대, 한 대 더 쏴야 되네.
피 피.
적배 안에 있어, 적배 안에 있어.
삼, 피삼, 피삼.
<laughs>
오스 야 총에서 불꽃 나가는데요?
야, 그니까, 야, 지렸는데?
잘했는데 근데?
안돼 내 일 등 뺏지마.
파이팅.
패스.
현대 패스.
나 센이 날게.
음.
은호도 패스, 은호도 패스.
또 또 또 달려?
<laughs> 무한비야? 아이고.
빼 빼 빼 빼 빼 빼.
이번에 이번에 빼야겠다.
쌍문 다운 쌍문 다운.
어.
나이스. 스나 다운인데?
어, 비, 미안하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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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유님 이자.
피니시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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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유님 피 가죠?
유빈이 유빈이 뛰고 있어.
바로 사오도, 사오도, 바로 사오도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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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낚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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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.
나이스.
역시 다운.
애쇼 있다.
아 피쇼 피쇼 있다.
애쇼, 애쇼, 애쇼.
우리 이거 약간 막설한 것 같은데?
아니야 어, 어 아닐걸?
애쇼 나왔다, 애쇼 나왔다, 애쇼 나왔다, 애쇼 나왔어.
아, 아니다, 아니다. 맞다, 롱설. 롱설이야?
애쇼 나왔어.
적배 적배.
거기로 다 갈 것 같냐?
어 배추님 필, 배추 필.
거기 다다. 거기 오리야, 거기 오리야, 거기.
둘 둘 둘 둘 둘 둘 깨 셋 셋 셋 셋 셋 셋 셋 셋 깨벽 하나 더 깨벽 하나 더.
기다려봐, 기다려 돌고.
예, 대문
야,
아.
대문, 대문 나왔다, 대문 나왔다.
아,
그거 그거 보이는 소리야. 보이는 소리. 거기서 보여.
롱, 롱,
다 갔어, 다 갔어, 이미 다 갔어.
대문에서 보여.
롱, 롱.
대문에서 보여.
알았어, 알았어. 나 모른다.
하고 롱.
바로 바로.
나이스.
라스트.
아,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아, 좆될 뻔.
근데 이겨서 나간 거지.
굿.
아, 근데 너 늦었으면은 힘들 뻔했네. 와, 이제 일 킬이야?
<laughs> 나를 보는 느낌.
현대 현대 한 대.
근데 패스?
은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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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현대 한 대.
내가 상태가 오늘 안 좋은가 본데? 하는 게? 존나 못 맞추네.
애쇼포.
애교폭 안 맞았다.
나이스. 어디 다운?
애쇼 다운.
나이스고.
애쇼 네 천천히 할게요. 애쇼 다운이에요.
아, 아, 나이스.
에이 바로 다운.
에이 에이포, 에이포.
아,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네.
쌍문 언니인가 본데?
애쇼 부스팅 한번.
어, 쌍문 잡으러 가는 거.
아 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
쌍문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 쌍문 누나잖아.
쌍문 누나. 쌍문 누나. 아, 빼꼼 스나까지.
폭 형님 폭.
빼꼼 스나까지.
빼공.
벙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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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아, 벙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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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 아.
아이고 아깝다.
벙커에 빼꼼이야?
아, 벙커에 빼꼼.
와, 이 사람 이걸 안 나와?
<laughs>
<laughs>
으흠.
<laughs> 아씨.
나왔다.
아니, 아, 독하네?
까비.
근데 약간 알았던 것 같아, 연주가 있는 거라서.
아.
사, 사라? 패스?
현대 현대 패스.
애쇼폭 하나.
목욕탕. 목욕탕.
센 스나 아니야?
목욕탕 쓰나, 목욕탕 쓰나.
거기 A에서 보겠지?
그니까.
도핑해줘?
응. 어떻게 해줘봐.
애쇼폭 둘.
아, 이렇게 소화가 안 돼.
아 뭐야. 아, 왼쪽. 아 왼쪽 라플인데?
한 대, 한 대, 한 대. 삐내리막.
야 목욕탕 들어갔네 이거.
아, 모네드야.
목욕탕이야 무조건. 대놓고 목욕탕 하고 있나 보다.
현대 필이야, 현대 필.
아 근데 얘는 어디까지 하냐.
오.
목욕탕 다운.
에 쌤 백업 늦어.
필이야, 대문 필이야, 대문 필이야, 대문 필이야, 형.
쌤 백업 늦어. 어 건들고 해줘.
권투 가봐, 권투고.
어 늦어 늦어 늦어.
쭉쭉쭉쭉.
나이스 나이스.
어 에롱, 에롱. 에롱.
어 있었다.
센 하나 센 하나 있다 다운이다.
센 하나 있었는데?
나 설할게.
대문 안 붙었나? 아 이 센이구나.
뭐야, 아.
적배 적배 적배. 둘둘둘 나이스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한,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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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이야, 다운이야, 덕형.
나이스 잡았 잡았어. 도쿄 잡았어 그거.
나이스!
나이스. 뭐야?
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?
예?
나이스!
아.
뭐야?
<laughs>
야, 저 개쩔어지.
와 도큐가.
이건 못 찍었다, 까비.
아니 근데 그 바로 앞에를 잘 잡았어.
<laughs> 마지막, 마지막만 못 찍었어, 마지막 한 명만.
아니 아니 존나 잘 쐈네.
피패스 다운.
오 나이스.
나이스.
스나 없다 스나 없다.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개새끼 다운.
어.
가보자, 가보자.
가자. 바로 앞에.
쌍문 온다.
나이스.
패스 없어 패스 없어 패스 없어 패스 없어 패스 없어.
어.
피 먹음, 피 먹음.
다 다운.
설할, 설할 거야, 설할 거야, 설할 거야. 잡지 마, 잡지 마.
라스트 쌍문 같은데?
<laughs> 잡아도 이기긴 해. 와 근데 얘가 일 킬하고.
라운드로 이겨.
배추 중인 필! 에롱,
어디?
어딘데?
에롱.
와씨.
왼쪽, 왼쪽, 왼쪽.
좋았어요! 마지막에 그래도 좀 잘했다.
그니까 유빈아 방금 근데 한 팔 정도 떴는데?
응.
모으고 모아서?
좋았어.
<laughs> 어 잘했어 잘했어.
드디어 마지막에 터졌어, 그래도.
그래도
어 내가
라,
손이 풀렸네.
내가 진짜 못했는데.
라플 다시 해도 될 것 같아.
<laughs>